깊어가는 가을밤, 수준 높은 음악으로 수놓는 세계적인 공연이 예향 통영에서 4일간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통영국제음악재단은 10월 11일부터 14일까지 나흘간 통영국제음악당에서 아시아·태평양 공연예술센터연합회 연례총회를 개최하고, 11일 첫날 오후에는 콘서트홀에서 행사 오픈 공연으로 우테 램퍼의 베를린에서의 마지막 탱고가 공연됐습니다. 아시아·태평양 공연예술센터연합회는 아시아·태평양 지역을 대표하는 14개국 76곳의 공연장들로 구성된 국제적 단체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공연예술센터 연합회 총회를 이번에 통영에서 유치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18회째 하는 행사인데, 그동안에 이제 한국에서 저희가 이제 세 번째 개최하게 되는데 서울 대전에 이어서 통영에서 이번에 개최를 했고요. 한국에서는 서울 예술의 전당, 대전 예술의 전당, 통영국제음악당, 성남아트센터, 고양아트센터 이렇게 총 6개가 속해 있는 그런 단체가 되겠습니다. 통영총회를 통해서 통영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공연예술센터의 어떤 허브로서의 역할을 앞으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이번 통영총회의 주제가 미래 세대에 공연장이 어떤 기여를 할 것인가라는 걸 가지고 4일 동안 심도 깊은 논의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론을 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본격 행사를 앞두고 열렸던 이날 오후의 리셉션 모습은 마치 자유로운 토론회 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음악당 라운지에서 열린 리셉션에는 형식이나 격식에 얽매이지 않고 참가자들은 자유로운 분위기를 만끽하며 서로 소통하면서 상호 간 정보를 나누는 모습이었습니다. 김동진 시장은 아시아를 비롯한 세계 각지에서 통영을 방문한 것을 환영한다면서 행사 기간 동안 우리와 함께 소통하고 즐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행사 첫날 오후 통영국제음악당 콘서트홀에서는 우테 램퍼의 베를린에서의 마지막 탱고 공연이 펼쳐져 객석을 가득 메운 관람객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팝, 카바레, 탱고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매혹적인 목소리의 세계적 아티스트 우테 램퍼는 베를린에서의 마지막 탱고라는 제목으로 그녀의 뿌리인 베를린으로부터 파리, 뉴욕 그리고 부에노스아이레스까지 이르는 음악 여정을 이번 공연에서 한껏 선보였습니다.
Dann wollen wir uns wiedersehen, zu zweit bei der Laterne stehen. Wie einst Lili Marleen, wie einst Lili Marleen.
한편 12일에는 모션, 대금의 애드립, 마림바의 굿거리, 동서양의 시나위라는 주제의 공연이 펼쳐지고 13일 오후에는 제클린 뒤프레 이후 최고의 영국 현악기 연주자라는 평을 받는 바이올리니스트 데니얼 호프가 아르테 델몬도 오케스트라와 함께 공연을 갖습니다. 마지막 날인 14일에는 현대무용 프로젝트 푸가로부터 공연이 펼쳐집니다. 통영국제음악당 블랙박스에서 진행되는 이 공연은 움직임으로 확장된 규칙과 조화, 균형의 음악, 푸가 등 다양한 형식의 음악을 무용을 통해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아시아 태평양 총회 행사와 더불어 펼쳐지는 사흘간의 다양하고 수준 높은 공연은 예향 통영으로서의 이미지 상승은 물론이고 깊어가는 가을 정취를 더욱 깊게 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